아씨, 정말 미치겠다. 방금도 이상한 번호로 대출 광고 전화가 왔어. 요즘은 하루에도 몇 번씩 오니까 노이로제가 걸릴 지경이야. 이거 어떻게 확실하게 막는 방법 없어?
또 스팸 전화 때문에 고생했구나. 방법이 왜 없어? 그냥 막는 걸 넘어서 아예 너만의 개인 경호원을 고용하면 돼.
휴대폰 경호원? 그게 무슨 말이야?
바로 실시간 발신자 정보 식별 앱을 말하는 거야. 전화가 오는 순간 그 경호원이 상대방의 정체를 파악해서 너한테 알려주는 거지. 근데 이 경호원들도 각자 전문 분야가 달라서 너한테 딱 맞는 전문가를 고르는 게 중요해.
오, 흥미로운데? 난 에스케이티 쓰는데 나를 위한 경호원도 있어?
당연하지. 에스케이티 사용자라면 이미 최고의 경호원이자 만능 집사를 곁에 두고 있을 확률이 높아. 바로 T전화 말이야. 안드로이드 폰이라면 아마 기본 전화 앱이 T전화일 거야.
아, 맞아. 그냥 전화기 앱인 줄 알았는데 그게 경호원이었어.
그럼 T전화는 단순히 스팸이라는 불청객만 막는 게 아니야. 전화 생활 전반을 관리해주지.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면 엑스엑스은행 고객센터입니다 하고 알려주는 건 기본이고, 너가 원하면 중요한 통화는 지금부터 녹음 시작하겠습니다 하면서 자동으로 기록까지 해주는 비서 역할도 해. 최근에는 통화가 끝나면 에이아이가 내용을 요약해주는 기능까지 생겨서 점점 더 똑똑해지고 있어.
와, 내 전화 앱에 그런 기능이 있었다니. 그럼 내 친구는 케이티 쓰는데 그 친구는 어떤 경호원을 써야 해?
케이티 사용자에게는 대한민국 최고의 정보력을 자랑하는 현명한 사서 스타일의 경호원을 추천해. 바로 후후야. 후후의 가장 큰 무기는 케이티의 일일사 전화번호 안내 서비스에서 나온 국내 최대 규모의 전화번호 데이터베이스야.
데이터베이스? 그게 그렇게 대단해?
물론이지. 다른 앱이 스팸 의심이라고만 알려줄 때 후후는 엑스엑스카드사 신규 가입센터처럼 상대방의 소속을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줘. 스팸뿐만 아니라 내가 저장하지 않은 중요한 회사나 가게 번호까지 식별해내는 거지. 또 문자 메시지로 온 링크가 악성인지 아닌지 분석해주는 스미싱 탐지 능력도 아주 뛰어나. 말 그대로 정보력으로 모든 위협을 예방하는 거야.
그렇구나. 그럼 엘지 유플러스 쓰는 사람들은?
엘지 유플러스 사용자에게는 신속한 해결사 스타일의 유스팸 전화 알림이라는 경호원이 있어. 이 경호원은 T전화나 후후처럼 여러 부가 기능으로 화려하게 꾸미진 않았어. 대신 아주 가볍고 빨라. 그의 임무는 오직 하나, 위험한 전화로부터 주인을 지키는 것. 그래서 복잡한 기능 없이 스팸과 보이스피싱만 확실하게 막고 싶은 사람들에게 딱 맞아. 꼭 필요한 핵심 임무만 수행하는 조용한 전문가랄까?
와, 진짜 다 다르네. 근데 가끔 보면 이상한 국제전화도 오던데 그런 건 누가 막아줘?
바로 그럴 때 필요한 게 국적과 통신사를 가리지 않는 글로벌 전문가 후스콜이야. 국내 경호원들이 한국 지리에 밝다면 후스콜은 전 세계의 위험 인물 정보를 꿰고 있는 거지. 그래서 해외에서 오는 정체불명의 피싱 전화를 기가 막히게 잡아내. 해외 직구가 잦거나 외국과 연락할 일이 있다면 국내 경호원과 함께 이 글로벌 전문가까지 고용하면 그야말로 철벽 수비가 완성되는 거야.
대박이다.
근데 내 다른 친구는 아이폰 쓰는데 걔 폰에도 이런 경호원들이 자동으로 설치되어 있니?
아니, 바로 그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야. 안드로이드 폰은 통신사에서 미리 앱을 설치해두는 경우가 많지만 아이폰은 애플의 정책상 절대 미리 설치되지 않아. 그래서 아이폰 사용자들은 아무리 좋은 경호원이라도 자기가 직접 앱스토어라는 인력시장에 가서 T전화나 후후 같은 경호원을 검색하고 직접 고용 설치해야만 해. 이걸 몰라서 그냥 쓰는 아이폰 유저들이 정말 많아.
아, 그렇구나. 덕분에 머릿속이 아주 깔끔하게 정리됐어. 이건 진짜 다른 친구들한테도 꼭 알려줘야겠다. 그냥 스팸 차단 앱이라고만 알았는데 개인 경호원이라고 생각하니까 훨씬 이해가 잘 되네. 고마워.